짜잔! 진짜 호텔 조식 부럽지 않은 브런치입니다. 이렇게 차려 먹는 게 진짜 얼마만인지 기분이 좋네요, 오랜만에. 오늘은 새우와 관자가 들어간 샐러드랑 갓 구운 크로와상이고요. 사과, 토마토 주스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진짜 이게 얼마만에 한 요리야? <laughs> 제가 저번에 더위 먹었었잖아요. 근데 그 전부터 사실 굉장히 무리했었는데 그날 정말 컨디션이 많이 나빠져서 근육통에 열이 계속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열 나니까 막 불안하고 그래서 한 3일 동안 집에서 있는데도 열이 계속 나서 결국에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이게 열이 난 상태에서 검사를 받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막 꿈에서도 막 문자 받는 꿈 꾸고 막 그랬는데 다행히, 진짜 다행히 음성이 나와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. 배달 음식을 정말 한 달에 한 2번, 3번 먹을까 말까인데 한 4일, 5일 연속으로 모든 끼니를 다 배달로 해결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정성스러운 음식을 차렸는데 아까 근데 양파를 볶는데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요리하는 기분이 이런 거였지 이러면서 다시 뭔가 요리에 마음이 열렸어요. 그래서 또 이제 열심히 건강하게 해먹으려고요. 크로와상 만들 때 버터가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는데 그 위에 또 버터를 발라 먹으면 맛있잖아요? <laughs> 그 위에 딸기잼까지 바르면 더 맛있잖아요? <laughs> 관자가 잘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맛있잖아? 대박 사건.
아니 이거 그럼 제어 어떻게 해야 돼? 거기로?
<laughs> 저기가 제일 총체적 난국이었어, 아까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나 오늘 한 6시? 아니, 그러면, 아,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오늘.
이것만 뭔가
왜냐면은 뭐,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나 언니 이런 메이크업 처음 본다.
얼마 만에. 저도 처음 봐요.
<laughs> 언제나 예뻤지만 파워 연예인 민하님을 오늘 처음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나인뮤지스 민하입니다.
<laughs> 대박이야.
부끄러워서 못 쳐다보겠어.
<laughs> 카메라 테스트, 카메라 테스트. <laughs> 아우, 너무 예쁜데? 장난 아닌데요?
신기한걸? 돌고래 아니냐고?
빨리 먹어야 돼. 안녕하세요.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외출할 때 치마를 입었어요. 외출할 때 치마 입는 거 진짜 흔치 않은 일인데 오늘 왠지 이렇게 입고 싶어서 입어봤습니다. 이렇게 민트색 니트랑 같이 코디를 했어요. 이제 이런 니트도 조금 있으면 더워져서 못 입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입었고, 요 가방은 요즘에 너무너무 데일리로 맨날 맨날 잘 메고 있는 가방이에요. 그때 언박싱도 했었고 데일리룩으로도 자주 나왔는데 정말 가볍게 넣기도 좋고 생각보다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가지고 요즘 되게 잘 메고 있습니다. 어제 되게 되게 기력이 많이 딸리는 <laughs> 스케줄을 마치고 오늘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은 스트레칭도 못했어요. 이렇게 막 누워있다가 겨우겨우 지금 후다닥 준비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또 미팅이 3개나 있어가지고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.